안녕하세요 선생님. 저는 한 달 전에 광대 수술을 받았고 수술 후 성격상 원체 걱정과 겁이 많은 저는 선생님 올려주신 유튜브를 블로그에서 걱정을 좀 덜하는 찰나였는데 삼 주 전부터 갑자기 통증 때문에 갑자기 통증 때문에 밥을 삼키고 칩을 삼킬 때 또는 씹을 때도 생기는 오른쪽 관자놀이부터 아치와 사십오 도 통증, 편두통까지. 일반적으로 요렇게 딱 보면은 삼 주차 때부터거든요. 요러면 딱 의심하는 게 뭐예요, 여러분? 그 광대 과교정, 개구 장애 요런 거 생각하시죠? 근데 저는 이 말보다 삼 주차 때부터를 저는 갑-, 생각을 더 많이 해요. 통증이 발생한 그날 가서 씨티 찍었고 저렇게 단차가 생겨 고정이 되어 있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저 상태에서 지식인에 글을 올렸는데 지식인 네이버죠. 어떤 선생님이 불유합이다. 통증이 있고 잘못되어서 재수술을 해야 된다 라고 말씀을 해서 이제 심란해진 거죠. 피부 함몰이나 기능적 문제가 어느 정도 괜찮다고 말씀을 드립니다. 씨티 파일은 받아서 월요일 받으러 영상의학과 갈 예정인데요. 저 씨티만 보고 예상 가능한가요? 제가 여기 딱 말씀드리면요. 저 씨티 안 봤잖아요, 지금. 근데 글만 보고서 말씀드리면요. 삼 주 차예요. 그러면 이 주, 삼 주 동안 입도 안 벌리고 얌전히 조심조심히 있다가 어느 날 갑자기 삼 주 지나서 이제 좀 다 나은 것 같고 실밥도 뽑고 했으니까 뭘 먹으려고 입을 갑자기 벌렸겠죠. 그러면 갑자기 쩍 하면서 막 아프고 막 여기가 우리하고 막 난리가 나요. 이걸 저 뭐라 그랬죠? 강직이라고 제가 표현했죠. 앙킬로시스라고 해서요. 관절 있는 부위가 너무 많이 안 쓰고 운동이 안 되면 이 손도요, 이렇게 쫙 편 채로 계속 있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굽힐 때 되게 아파요. 우리 양반다리 식당에서 밥 먹다가 일어날 때 무릎 필라면 얼마나 아파요. 한, 저는 그렇거든요. <laughs> 여러분 젊어서 안 그런가요? <laughs> 한 두 시간 정도 앉아있다 일어나려면 무릎을 아이고 하면서 일어나는 것처럼 우리 몸도 그래요. 턱도. 수술하고서 광대 불유합 어쩐 거 걱정하면서 이거 안 먹고 입 안 벌리고 있다가 갑자기 삼 주쯤 지나서 보통 벌리기 시작하거든요. 그때 저런 증상이 나타나면 그건 입 안 벌려주셔서 그런 거예요. 그냥 입 운동하시면 아무 문제 없어요. 근데 더 이제 심란한 건 뭐냐면, 아니 이 씨티를 보고 어찌 불유합이다 라는 말을 할 수 있을까요? 이 씨티를 보고 어떻게 불유합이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너무 잘 됐는데요? <laughs> 지금 뼈 너무 잘 붙어 있고 너무 어? 괜찮은데요?
이 상황을 보고 어떻게 불유합이라고 말할 수 있는 선생님이 계실지 전 모르겠어요. 이건 정말 잘못된 얘기 같아요. 지금 고정도 잘 돼 있고 뼈 위치, 이 alignment를 봐요. 의사들은 이 alignment를 보거든요. 요렇게 가는. 근데 이것도 너무 좋아요 지금. 그래서 아무 문제가 없어요. 근데 이걸 가지고 그렇게 말씀하시면 좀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다만 이 부분은 전에 그 얘가 턱관절을 조금 침범해서 불편할 수도 있어요. 이거 왼쪽이거든요. 근데 뭐 크게 문제는 아니라고 보고, 여기는 그런 면에서 조금 여유가 있고요. 근데 여기는 너무 턱관절 쪽으로 가서 조금 자극이 됐을 수도 있다. 뭐 의심스러운 부분이고요. 근데 이 씨티만 보면 불유합을 얘기하는 사람이 있으면 이 사람은 정말 씨티 볼 줄 모르는 사람이에요. 진심으로. 그래서 이거는 정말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앞서 설명드렸지만 지금 뭐 요런 데 뼈 붙어 있는 것도 지금 잘 붙고 있어요. 그래서 아무 문제 없이 붙을 거라고 전 봐요. 그래서 요것만 봐도, 아니 요것만 봐도 뭐 이거 불유합이라고 얘기하는 사람이 있으면 그냥 무시하시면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싶고, 지금 아픈 거는 제 말이 틀린지 아닌지 환자분은 아실 거예요. 삼 주차 때부터 갑자기 입 벌리면서 이런 증상이 생긴 거라면 그냥 서서히 입 벌리세요. 천천히 씹고 움직이고 하다 보면 저절로 좋아져요. 그래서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되지 않겠나 싶고, 불유합 이런 건 전혀 걱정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도움 되셨길 바라고요.